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가 평택시 문화예술의 발전과 메세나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메세나 연구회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3일 평택시의회 3층 간담회장에서는 지속가능한 평택시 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메세나 연구회 착수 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평택시 메세나 도입 및 활성화 방안을 연구하고자 본 연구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11월까지 함께 고민하고 연구해 본 연구회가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여러 의원님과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연구 용역을 맡은 이흥연 평택대학교 산학협력단 교수는 국내외 지역 메세나 운동의 현황과 구체적인 성공 사례, 평택 문화예술 분야 기부 등의 사회공헌 활성화 방안 등 앞으로의 연구활동에 대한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지자체와 의회가 메세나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위한 다양한 어떤 조치가 지자체 관할 구역과 그 내부에서 운영되는 기업 모두에게 경쟁력 있게 영향을 미치는 차별화 지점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속 가능성의 성과는 세계적으로 상정된 안건이고 이것이 평택시와 의회의 역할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날 착수 보고회에 참석한 김혜영 대표의원과 최재영, 이종원, 김산수 의원, 외부 전문가 회원 및 관계공무원 20여 명은 메세나 활성화 방안과 함께 앞으로의 연구회 운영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 연구회가 그 목적했던 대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열심히 참여하고 그다음에 성과가 잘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지속적으로 인구가 증가를 함에 있어서 또한 문화에 대한 니즈도 역시 같이 동반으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메세나는 그런 하나의 훌륭한 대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 연구회를 통해서 우리 시가 앞으로 메세나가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이종원 의원은 이번 연구회를 통해 지속적인 메세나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속가능한 발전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기업이 후원을 통해서 문화예술을 어떻게 지원하고 후원하는 데 접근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저희가 이 연구 용역에서 좀 잘 다루어서 좋은 선례를 만들어서 향후에도 이제 이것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기업들이 문화예술에 후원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평택시가 같이 보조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평택시의회 메세나 연구회는 이번 착수 보고회를 시작으로 간담회 및 세미나 등 다양한 연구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